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찐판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개 자료는 서울 송파구 거여동 금호 올림 아파트 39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타경 51684번입니다. 감자가는 10억 5천만 원이며 kb 부동산 평가는 10억 3천만 원 대지권 12평형에 전용 면적 31평형 분양 면적은 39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8억 4천만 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8 4 0 0만 원에 2차 입찰은 2차 입사년 6월 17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송파구 거여동 올림 아파트 경매물건은 5호선 거여역 140m 초역세권으로 서울 인공지능고등학교 연접단지 위치합니다. 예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 파파타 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고여동 금호올림 매물은 101동 11층으로 대지권 1 2 3평형에 전용 면적 31평형, 분양 면적은 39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3월 기준으로 10억 5천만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8억 4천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6월 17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8,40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여동 어울림 아파트 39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0억 3천만원, 하위 평가는 10억원, 상위 평가는 10억 4천5백만원입니다. 전세가는 5억 5천만원에서 6억 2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해 랑을 살펴보면 금호산업이 시공하여 2003년 11월에 중공된 아파트로 세계동에 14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5대이며 경매물끄은 최고층 16층 중 11층 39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사말소기준권리는 2019년 11월 26일에 설정된 한국금융자산관리대부의근저당으로 채권최고액은 8억 6,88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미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6억 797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문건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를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여 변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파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특히 송파구는 조정 대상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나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의무 등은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송파구 고유동 어울림아파트 39평형은 최근 거래 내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평형 때의 최근 매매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거유동 금오올림아파트 39평형의 매물 호가는 101동 남양 1 3층이1 3억원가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미 수급회나 그리고 송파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3%로 매각률 44%에 경쟁률은 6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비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입찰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여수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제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외곽 묶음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번 경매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고유동 구모올림아파트 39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